저희가 빅텐트든 확장이든 좋은데 기본은 지켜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저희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문재인 정권에 있었던 분들한테 주도권을 다 넘겨주고 문재인 정권 출신의 인사들에게 후보를 넘겨주고 이런 것까지 우리가 용인하겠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? 친문의 대표적인 분들인 이낙연 전 총리나 전병헌 전 대표 같은 분이 마치 우리 당에게 갑질하듯이 빅텐트를 원하면 당명을 바꿔라. 더 나아가서는 빅텐트를 원하면 윤 대통령을 출당시켜라. 이런 요구를 하면서 언론에서 사실상 어, 그런 얘기를 흘리고 있습니다. 저는 이걸 보고 우리 칠십칠만 당원들께서 대단히 자괴감과 자존심이 상하실 것 같아서 대단히 마음이 아팠습니다. 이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저도 마음이 아픕니다.
후보님이 최종 후보가 되시면 그때 한덕수 총리에게 후보 자리를 양보하실 용의가 있으십니까?
<laughs> 그럴 때는 뭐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요. 뭐 어떤 명분으로 양보를 해야 된다는지 저는 그 질문 자체가 조금 <laughs> 납득이 안 갑니다.
네, 자.